어? 우리 아까 할 때 부분 집합의 개수를 구하는 거 한 개하고 진 부분 집합의 개수를 구하는 거 한 가지밖에 안 했잖아. 그럼 여기서 이제 조금 이제 말을 바꿔놓은 거야. 자, A 집합에 A, B, C, D 원소 몇 개? 다섯 개 있어. 그러면 부분 집합은 몇 개일까나? 어? 부분 집합은 어떻게 계산한다더라? 이의 n승 한다 했지. n승이 뭐라더라? n이. n이 원소의 개수 몇 개고? 다섯 개니까 답은 삼십이 개네, 맞죠? 맞나? 이게 전체 부분 집합의 개수야. 그 다음에는 진부분 집합의 개수 구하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?
삼,
이의 오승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거는 서른한 개가 될 거다 이 말이야. 자기 자신 한 개 빼야 되니까. 요까지만 배운 거야. 그런데 이제 말을 조금씩 바꿔놨던 얘기야. 별거 아니라 이거 봐라. 첫 번째는 A, B 집합이 있는데 이렇게 집합이 이렇게. 우리 찾을 게 이 부분 집합이 이렇게. 여기서 이제 뭐를 집어넣어야 될 건지 생각하면 내면 돼. A, B는 속하지 않는 부분 집합의 개수를 구하라 했어. A, B가 속하지 않는단 말이야. 선택하면 돼, 안 돼? 안 되잖아. 이런 거는 애초에 이 집합 A에 애초에 A, B가 없었다고 생각하는 거야. 그럼 몇 개야? 세 개니까 이의 삼승 몇 개야?
세 개, 여덟,
여덟 개. 일 번 답은 여덟 개가 답이야. 그럼 어떻게 계산해야 되냐, 이거를. 이렇게 적으면 돼. 원래는 몇 개였어? 이의 오승 개였어.
다섯,
그런데 A, B는 속하지 않아야 되니까 필요가 없는 거야. 버려야 될 거다 이 말이지. 몇 개를 버려야 돼? A, B 두 개를 버려야 돼. 이 두 개 빼면 돼. 그러면 이 답이 나와. 됐나? 그렇게 생각한다. 됐지? 속하지 않는다 이게 필요 없는 거야. 버려야 될 거야. 됐나? 이 번. 이 번은 이제는 A, B는 속하는 부분 집합을 구하랬어. 그럼 우리가 찾아야 될 집합이 여기 딱 되어 있는데, 여기 딱 되어 있는데 부분 집합 여덟 개. 이 안에 뭐가 있어야 된단 말이야?
A,
A하고 B는 꼭 들어가 있어야 되는 거야. 그러면 몇 개 남았어? 세 개 남았잖아, 세 개. 이 세 개는 선택할 수, 선택해야 되는 거잖아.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. 그래서 몇 개예요? 이의 삼승 개니까 몇 개야? 답은 여덟 개. 그럼 이건 어떻게 생각하고 문제를 풀어야 되느냐? 전체는 이의 오승 개야. 맞지? 그런데 A, B는 이미 내가 구하기도 전에 부분 집합에 A, B가 안에 미리 탁 들어가 있다 생각하는 거야. 미리 계산 다 해놓은 거야, 이거는. 그래서 미리 계산해놓은 거기 때문에 이 계산해놓은 걸 두 개를 빼는 거야, 이제. 이런 의미야. 됐나? 이해되는 무슨 말인지? 요거는 A, B가 속하지 않는다 했어. 필요가 없는 거야. 필요 없으니까 버린다 이 말이야. 버려야 될 게 두 개니까 두 개를 뺀 거야. 됐나? 요거는 A, B를, A, B가 속한다 했으니까 우리가 찾아야 될 부분 집합 안에, 가로 안에 미리 A, B가 들어가 있는 거야. 그러면 계산할 필요가 있다, 없다? 없다. 그래서 미리 계산해놨기 때문에 계산해놓은 게 몇 개야? 두 개. 그래서 두 개를 뺀다 이런 뜻이야. 됐나?
영,
삼 번은 일 번, 이 번을 섞어놓은 거야.
삼 번은? 그럼 이건 어떻게 되느냐? A, B는 속하고 하니까 뭐, 뭐 이의 오승인데 속하니까 이거잖아. 그렇지? 그러면 속하니까 이미 계산되어 있는 거지? 몇 개가? 두 개가. 그럼 두 개를 빼. 그 다음에 C는 속하지 않고 있어.
한 개,
C는 속하지 않으니까 이거는 이미 없애야 돼. 버리면 돼. 몇 개를 버려야 돼?
한 개,
한 개를 버려야 돼. 따라서 이의 이승이네 몇 개?
네 개,
네 개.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지. 됐나? 이해되는 무슨 말인지? 맞죠? 자, 그러면은 자, 일, 이, 삼, 사 이래가지고 N이라는 집합이 있어. 요 놈을, 요런 문제를 공식화시키는데 잘 봐라. 일부터 N까지 어디서 몇 개?
N,
N개야. 부분 집합 몇 개야?
N, N,
이의 N승개. 부분 집합 N승개. 진부분 집합 몇 개야?
E, N, E,
이의 N승 마이너스 한 개야. 맞지? 자, 여기 산다 봐라. 문제 낸다. 봐라. 요런 것처럼 바꾼다. 대충 몇 개를 정한단 말이지. 이, 오, 칠, 십은 속하고 십삼, 이십, 삼십, 칠십은 속하지 않는 부분 집합의 개수를 구하여라. 이랬어 문제가. 그러면 원래가 몇 개야? 이의 n승개야. 속한다 하는 거는 이미 들어가 있어야 돼.
빼기 사,
어, 몇 개 들어가 있어야 돼? 네 개가 이미 들어가 있으면 계산할 필요가 없어. 그 다음에 이제는 속하지 않는 이 네 개는 버려야 돼.
빼기 사,
빼기 사. 그래서 이의 엔 마이너스 팔 승개라고 답을 낼 수가 있다 이 말이야. 이해되는 무슨 말이지? 이런 유형이야. 두 개 섞어놓은 거야. 그러면은 필요 없어도 버리고 꼭 필요한 것도 버린다.
어디?
왜? 빼버렸다 이 말이야. 됐나? 미리 계산돼 보니까. 이게 되나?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유제.